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물을 내시는 새로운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새날을 또 은혜로 인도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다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오늘 본문은 보아스가 성읍 장로들과 모든 백성들 앞에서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소유지를 사고 롯을 아내로 맞이하는 공식적인 법적 절차를 진행하는 장면입니다. 보아스보다 우선권이 있었던 친족이 기업 물음을 포기함으로써 보아스에게 모든 것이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의 증거로서 신을 벗습니다. 구약에서 신을 벗었다는 것은 자신의 소유권과 소유를 모두 내려놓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세도 스스로 계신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고 하나님만이 나의 주관자이시며 주권자이고 통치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기업 물을 자, 아무개는 보아스 앞에서 결혼 증명서와 같은 역할을 함으로써 보아스가 당당히 룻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룻에게는 모든 것을 바꾸는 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룻기 사 장 십일 절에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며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라고 했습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결혼을 축하하고 축복했습니다. 이제 모압 여인 룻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갔고 그동안 모든 슬픔과 눈물을 씻어주셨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모압 여인이 유대 공동체 안으로 들어온 것은 모든 민족과 족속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음 안에서 살 때 그 누구도 차별이 없고 거절 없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룻과 같이 소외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다면 다 영적으로 소외된 이웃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보아스와 같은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성문의 모든 백성과 장로는 룻의 인생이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헬과 레아를 통해 태어난 자녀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이 되고 이스라엘의 대표가 되는 여성이 되게 해달라는 바람을 나타낸 것입니다. 더불어 에브랏에서 유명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에브랏은 에브라다라고도 불립니다. 베들레헴이 구약에서는 에브랏, 에브라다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미가 오 장 이 절 말씀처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라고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던 장소가 에브라다였습니다. 룻은 다윗의 조상이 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님까지 오는 계보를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룻기 일 장에서 정말 인생의 낭떠러지, 인생의 바닥까지 갔던 룻의 인생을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열어가시는 놀라운 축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밖에 다말, 라합, 밧세바의 이름도 등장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삶의 스토리를 보면 다 과거에 아픔이 있었고 부끄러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인들의 삶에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거두시고 찬란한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전 인격, 이 모든 것이 새롭게 변화됩니다. 이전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가고 새로운 삶의 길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영적으로 볼 때에 죄의 종이었고 진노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천국의 아들, 딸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창세기에 아브라함의 때만 또 룻의 때만 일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오늘 그리고 지금 우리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 되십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새롭게 하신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우리의 모든 죄의 수치 가운데 있었던 과거를 기억치 아니하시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선포해 주신 그 하나님을 믿으며 따라갑니다. 이전 것에 억눌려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성령의 그 자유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룻의 그 아픔은 기억지 아니하시며 또 하나님 밝은 새날을 허락하신 주님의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룻의 삶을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서 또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해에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크고 또 여러 가지 그 계획들이 기대함으로 나아가는 오늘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